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지금 읽고 있는 전자책은 프리랜서로 일하는 법. 나를 지키며 지속 가능하게 일하는 태도의 발견. 근데 이것보다는 이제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이 작가님이 겪었던 그 시행착오에 대해서 이제 이런 거 정도는 아웃라인을 좀 잡아줬으면 하는 거를 좀 많이 쓰셨더라고요. 지금 한 30%? 한 40% 정도? 반 정도 안 되게 좀 읽고 있는데, 이제는 한 곳에 정착해서 하는 그런 직장보다는 저도 좀 n잡러로 주말 알바 혹은 오전 오후 아니면 간헐적 알바 이런 식으로 n잡러를 좀 지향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사회에서 이제 저를 필요로 하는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들이 좀 쉽게 이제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나이는 이제 넘어갔다. 쉽게 말하면 꺾였다라고 생각을 했고, 하나에 이제 올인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자유로 드롭 타는 것도 같고, 그래서 이제는 좀 2개 혹은 3개 정도로 해서 유튜버도 그 중에 하나고요. 제 월급을 한 200만 원 이상 만드는 그 파이프라인을 좀 여러 개 놓기로 마음을 좀 바꿔서 이제 이런 책을 좀 찾아서 읽고 있는 편이고요. 그리고 돈에 대한 공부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돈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, 돈이 없은 거에 대해서도 별로 그렇게 우려하거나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왜 이걸 사고 싶으면 난 돈 벌면 되니까. 나는 능력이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것 같고요. 경제 관련, 재테크 관련, 짠순이, 짠테크, 여러 가지 지금 닥치는 대로 좀 읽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에세이든 문학도 인문학도 다 좋지만 현실적인 것도 너무 무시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, 왜냐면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아들 둘을 데리고 사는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좀 하려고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. 이거는 느끼고 그런 감동적인 보다는, 아, 이런 시행착오도 있구나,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그 선배님들이 이제 얘기해주는 그런 팁 같은 책이라서 되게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. 또 좋은 책 있으면 또 추천도 받고요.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열심히 좀 읽어가면서 내년에는 이렇게 돈돈돈돈 하지 않고 아들 둘 잘 건사하면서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누나가 되려고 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